Once 되겠습니다. 이 once라는 건 접속사예요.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야. Staple이 이제 주요한 뭐 이런 정도 의미로 보면 되겠어요. Crop 되겠습니다. 농작물이야, 농작물. 농작물. 그죠? Is established 되겠습니다. 자리 잡는 거죠. 확립시키다 이런 얘기죠. 확립되다, 수동의 의미니까 자리가 잡히는 거야. 그렇게 되면 말이야. 우리는요, 가지게 되는 거야. 뭘 가지게 되는가 하면 이걸 가지게 되는 거야. What economists call a, 아, 잠깐만. 우리는 가지게 되는 거지. 이거를 가지게 되는 거야. Lock in. 고정화라는 걸 갖게 되는 거야. 경제학자. 경제학자. 경제학자들이 부르는 거죠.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고정화라는 거를 갖게 되는 거죠. 또 보겠습니다. Pattern 되겠습니다. 패턴. 여기 패턴, 양상. 계속되는 거죠. 양상은 계속됩니다. 왜냐면 말이죠. It is cheap. 가주어 나왔어. To는 진주어야. To 부정사 하는 거는 저렴하거든. 복제하는 거. 복제하는 거 저렴하거든. 그리고 would be expensive both 되겠습니다. Financially and 뭐야? 그리고 뭐야? Expensive 되겠습니다. Both financially 재정적으로 and psychologically 심리적으로 비싼 거야. 복제하는 거는 싸. 어? 또 계속 반복하는 건 싼 거야. 근데 비싼 거야. 뭐가 비싸는 거야? Change 하는 것은, 바꾸는 거는 비싼 거야. 어떻게 비싼 거야? 재정적으로 비싸고 심리적으로도 비싼 거야. 그죠? 자, 여기 진주어. 그죠? 여기 뭐 it이겠지. It 가주어. 가주어 생략된 거야. 자, 바꾸려면은 값이 비싸. 근데 그냥 있는 거 반복하면 싸. 알았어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The whole of North European agriculture 되겠습니다. 전체 북유럽 농업 전체는 be based 근거하고 있어요.
근거 하고 있어요. 기반으로 하고 있어. 근거하고 있어요. Around highly complex 되겠습니다. 매우 highly 부사입니다. 매우 복잡해. 복잡해. 그러나 매우 효율적인 거야. Efficient 시스템. 이 시스템에 근거하고 있어요. 그죠? 거기에 기반하고 있어요. 자, 무슨 시스템이냐면 요거는 밀이야, 밀. 밀과 작은 알갱이, 그죠? 알갱이의 생산. 그죠? 밀 그리고 작은 알갱이 생산 시스템, 효율적 그 생산 시스템에 기반을 하고 있어요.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From A to B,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이런 얘기죠. A로부터 B까지. 자, flow 되겠습니다. 쟁기의 유형으로부터 빵집, 그리고 파스타의 공장에 이르기까지. 쟁기 유형으로부터 파스타, 빵집이나 파스타 공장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은 is set up 되겠습니다. 설정이 되는 거야. 그죠? 또는 목적이 되겠어요. 뭐를 하기 위해서 설정되는 거냐면 deal with, 뭐뭇을 처리하다, 뭐뭇을 다루다. 밀을 다루고 처리하는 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하는 얘기죠. 아, 그렇구나. 이게 패턴이 된 거네. 패턴화 되어 있는 거네. 그래서 말이야. 그래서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감자라는 것이 왔어요. 그리고 증명이 됐어요. 감자가 왔어. 가는 게 아니고 왔어. 일찍 왔어. 뭐 초기에 왔어. 그리고 증명이 됐어. 아, 훨씬 비교급 강조해 주는 거네. 훨씬 더 생산적이야. 그리고 잘 적응된 거야. 잘 적응이 되는. 자, 증명이 됐어. 생산적, 훨씬 생산적이고 잘 적응적이다. 무엇보다? 밀보다. 비교급이 나왔죠? 그러니까 than이 나온 거야. 밀보다 훨씬 생산적이야. 그리고 적응도 잘한다는 게 증명이 됐고 옛날에 일찍 왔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끊어주죠. 종속 접속사. 그럼 여기 요 뒷부분 여기가 중요한 내용이야. 중요. 알았어? 주절이라고 하죠. 주절. 주절이 중요한 거야. <clears throat> 감자가 생산적이면서 잘 적응 한 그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밀이라는 것이, 자, 밀이라는 놈이 remain 뭐뭐 인 채로 있는 거야. 뭐뭐 인 채로 남아있다. 뭐 주요한 식품 또는 식량으로 남아있다란 얘기죠. Except 뭐뭇을 제외하고는 어? 지역들, 어떤 지역을 제외하고는 너무 가난해서, 자, too to 용법이네. Too to 너무 가난했어. 그 다음에 뭐야? 이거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가난하고 수익이 안 나는 거야. 수익이 안 나는 거야. 그죠? 너무 가난하고 수익이 안 나. 그죠? 그러한 지역을 제외하고는 여전히 주요한 작물로 남아있다는 얘기죠. 너무 가난하고 돈을 못 버는 거야. 너무 가난하고 돈을 못 벌어서 그래서 뭐말 여유가 없는 거야. 여유가 없다. 그죠? 그것을 뭐 구입할 여유가 없는 거야. 그럼 요것은 바로 이거야. 밀. 너무 돈이 없어. 돈이 없고 가난하고 돈을 못 벌어. 그래서 밀을 구입하지 못하는 지역 제외하고는 다른 지역에서는 여전히 주요 작물로 남아 있는 거야. 얘가. 됐죠? 그 다음에 iron 되겠습니다. 이게 엄격하다는 뜻입니다. 엄격한. 자, 그 다음에 hand 있어. 통제. 그래서 iron hand를 엄격한 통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경제의 엄격한 통제라는 것이 이렇게 강요했어요.
자, 이거 economics 경제야. 경제의 엄격한 통제가 강요했지. 이렇게 이렇게 목적어. 자, 가난한 거야. 가난한 아일랜드, 그 다음에 폴란드 사람들, 아일랜드인과 폴란드 사람한테 자, live on 뭐뭇을 먹고 사는 거야. 먹고 살도록 강요했죠. 감자를 옛날에. 그죠? force 목적 to죠? 목적어가 뭐 to부정사 하도록, 그죠? 강요하다는 뜻. 감자를 먹도록 강요했대. 옛날에. 그런데 그들은 바로 이 사람들, 이 사람들, 그 사람들, 아일랜드인하고 폴란드 사람들이죠. 그들은요, 갈망했다란 말이죠. 무엇을? yearn for, 뭐뭇을 갈망하다? 빵을 갈망했어요. 빵. 밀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감자 먹으라고 막 강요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들은 빵을 먹고 싶어 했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그들은 afford, 뭐뭐 할 여유가 있는 거죠. 빵을 살 여유가 있어. 그들은 빵을 살 여유가 있는 거야. 그리고 그들은 먹고 있어. 더 적은 감자를. 어쩔 수 없이 옛날에 먹었는데 이제는 뭐야? 여유가 돼. 가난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제 감자를 먹는 거야. 더 적은 거를. 자, 감자라는 것은 되겠습니다. 추가하다는 얘기죠. 감자라는 놈이 그 자신을, 감자가 자기 자신을 어디에 추가했냐면 그 체계 시스템에 본인을 추가시키긴 했어. 했지만 그렇지만 파괴하지는 못했어. 그것을. 그래서 여기 나오는 이 시스템 되겠죠. 시스템을 파괴하다. 시스템을 파괴하지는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